꿈과 희망이 흐르는 방송, 여기는 여수부영교 아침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2024년 8월 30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제 목소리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부영교 어린이 아침방송국의 아나운서 정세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8월 20일이 처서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처서란 여름이 지나면 더위도 가시고 신선한 가을을 맞이하게 된다는 의미로 더위가 가신다는 뜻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처서에 관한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덥고 긴 여름이 막을 내리고 가을이 시원한 얼굴을 내미는 때, 땅에서는 귀뚜라미 등에 업혀오고 하늘에서는 뭉게구름 타고 온다는 절기가 바로 처서다. 처서는 24절기 중 14번째 절기로 입추와 백로 사이에 들며 태양이 환경 150도에 달한 시점으로 양력 8월 23일 무렵, 음력으론 7월 중순 무렵에 든다. 더위를 쫓고 가을을 불러들인다는 절기 처서.
더위가 집을 짓고 들어간다는 의미에서 비롯된 처서는 겨울이 되면 구멍 속으로 들어가 동면을 취하는 동물들처럼 가을이 되면 더위도 동면하러 간 것과 비슷하게 본 것이다. 옛날 사람들은 절기의 시작부터 15일간을 닷새씩 나누어 자연 환경의 변화를 이야기하였는데, 고려사 선명력에는 처서 15일간의 변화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처음 닷새인 초우에는 매가 새를 잡아 제를 지내고, 다음 닷새인 차우에는 천지에 가을 기운이 돌며, 그 다음 닷새 마루에는 곡식이 익어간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기운이 도는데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삐뚤어진다는 속담처럼 처서의 서늘함 때문에 파리 모기의 극성도 사라져가고 귀뚜라미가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한다. 농부는 곡식을 말리고 부녀자는 옷을 말리고 선비는 책을 말린다는 말이 있다. 선조들은 처서 무렵에 여름 장마철 동안 습기에 눅눅해진 옷이나 책을 정비하였는데, 이러한 처서 풍속은 8월을 맞는 의례와도 같았다. 또한 이 시기가 되면 따가운 햇볕이 누그러지고 풀이 자라나는 속도도 느려져 논두렁에 풀을 깎거나 산소를 찾아 벌초를 하기도 했다. 처서가 들기 직전, 그러니까 음력 7월 15일 즈음이 백중인데, 백중때가 되면 여름 농사도 거의 끝나서 호미를 비롯한 농기구를 씻어두는데 이를 가리켜 호미씻이라 한다. 밭일이나 논일에서 이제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호미를 씻어서 내년을 위해 걸어둔다는 비유적 의미가 담겨 있다. 이러한 호미걸이가 처서 즈음이면 거의 끝나게 된다. 따라서 처서가 들 때 즈음은 한 해 농사가 가장 한가한 때이기도 하다. 어정 7월 건들 8월이란 말이 있다. 어정거리면서 7월을 보내고 건들거리면서 8월을 보낸다는 말인데, 처서 즈음의 농한기를 재미있게 표현한 말이다. 처서 무렵의 날씨는 한 해 농사의 풍년과 흉년을 결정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하다. 강한 햇살을 받아야만 이삭이 패일 때쯤에 벼들이 성숙할 수 있기 때문이다. 처서에 비가 오면 독에 곡식도 준다는 속담이 있다. 처서에 오는 비를 처서비라 하는데, 이는 처서에 내린 비로 인해 나달이 여물지 못해 흉년이 든다는 뜻을 담고 있다.
낮 동안의 따갑고 맑은 햇볕은 과일들의 단맛을 더해준다. 결실의 마지막 뜸을 들이고 있는 무거운 벼이삭을 보며 논두렁을 거니는 농부. 이제 곧 황금 파도가 넘실거리는 들녘마다 격양가가 울려 퍼질 것이다.
모두 잘 보셨나요? 우리도 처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요? 그럼 부영라디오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1반의 한 학생인데요. 학교가 끝날 때마다 피아노 학원에 가는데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그럼 부모님한테 말해서 피아노 학원에 조금 쉬는 게 어떨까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임명입니다. 제가 연어를 정말 좋아하는데 연어 알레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알레르기 약도 먹고 있는데 약도 저한테 안 맞아서 두드러기도 나고 복통도 심해져서 속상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그럼 병원에 가서 자기에게 맞는 약을 주시라고 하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임명입니다. 저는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요즘 저랑 싸웠던 친구랑 놀고 저의 또 다른 친구를 싫어하고 뒷담을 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그럼 그 친구에게 자제 좀 해달라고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임명입니다. 최근에 하고 밀치기도 하는데 저만이 아니라 저랑 친한 동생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욕까지 쓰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그럼 그 아이에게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가요는 뉴진스의 Hype Boy와 스테이씨의 버블입니다.
1, 2, 3, 4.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나도 말해줄래. 누가 내게 뭐래도 남들과는 달라 넌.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Maybe I could be the one. Baby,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re my chemical light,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Hype boy 너만 원해. Hype boy 내가 전해. And we can go high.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잠을 들려고 잠을 들려 해도 네 생각에 또 새벽 3시 oh. 알려줄 거야 they can have it no more. 봐봐 여기 내 이름 써있다고. Yeah. 누가 내게 뭐라던 남들과는 달라 넌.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Maybe I could be the one. Oh baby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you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re my chemical life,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Hype boy 너만 원해. Hype boy 내가 전해. And we can go high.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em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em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Check it out now. S-T-A-Y-C. If yo, if yeah, 이불 밖은 위험해. Let it go, let it pass. 좋은 것만 기억해. 빙글빙, 빙글뱅, 안 돌리고 싶어 해. Listen up, listen up, 나다운 게 필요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hate away. Hello, hello, punch you like a 808. 나는 나, 너는 너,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uperstar. 잔소리 바보바보바보. 잔소리 바보바보바보.
I'm sorry, bubble bubble bubble. 참 많은 걸 고민 말야 가끔 세곤 해. 궁금한 건 참지 못해 그냥 해볼래.
제멋대로 돼 가끔 생각 없어 보인대. 어쩌겠어 뭐래도 난 절대 안 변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hate away. Hello, hello, want you like a 808. 나는 나, 너는 너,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op. 잔소리 bubble bubble. 잔소리 bubble bubble bubble. I'm sorry, bubble bubble bubble. They say I'm in trouble. 사라질 거뿐 뿐인걸. 너무 흔들리지 마.
That's me. So what?
다르면 어때 특별한데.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op. 잔소린 bubble bubble bubble. 잔소린 bubble bubble bubble. I'm sorry, bubble bubble bubble.
모두 잘 보셨나요? 그럼 이상으로 카메라의 박혜연, 영상과 음향의 신유설, 아나운서 정세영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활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